힘찬 뉴스 긴급 속보입니다. 한 시사 회사의 담당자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연락드린 이유는 무료 노출 프로모션 있잖아요. 요게 이제 저희가 정책이 변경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기간이 예전에 무한정이었다면 팔월 오일부터 순차적으로 다 강제 종료가 될 거라는 거. 요 부분이 이제 가장 포인트라서 제가 궁금한 건 이후에 어떻게 운영을 할 건지거든요. 올라감에 따라서 노출 순위에 분명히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될 텐데 혹여라도 어, 할인 쿠폰 세팅해놨는데 무노프를 안 껐어. 그러면 들어갈 거잖아요. 매우 신중하고 주의해 주셔야 할 사항이에요. 만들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잘 들으셨나요? 오늘 아침에 제가 자고 있는데 쿠팡 담당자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저와 같이 지금 미리 준비하신다면 가격 변동을 막으면서 저희의 매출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저번 힘찬 뉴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료 노출 프로모션 적용 방식이 변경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되겠지? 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절대 아닙니다. 팔월 오일부터 무료 노출 프로모션 적용법이 변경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세팅을 해놓아야 됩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 내용은 첫 번째, 무료 노출 프로모션 정책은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핵심 요약을 드리고요. 두 번째, 그럼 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마지막 할인 쿠폰 세팅법을 그럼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료 노출 프로모션은 쿠팡에서 잘 팔리는 제품에 한해서 저희 제품 판매 가격에 특정 가격을 할인해준다면 쿠팡홈, 골드박스, 지금 할인 중 카테고리에 노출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무료 노출 프로모션을 통해서 판매량을 많게는 세 배에서 열 배까지 가져가셨을 거예요. 이전에는
프로모션 진행 기간, 프로모션 빈도 제한, 프로모션 가격 수정 제한이
아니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프로모션 진행 기간이 최대 삼십 일, 빈도 제한은 칠 일, 프로모션 가격 수정 제한은 신청일로부터 시작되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쉽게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 신청을 해놓으면 할인 프로모션 혜택에 적용돼서 노출이 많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프로모션 적용을 한다면 삼십 일 동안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다음 프로모션을 신청하기까지 약 칠 일이라는 텀이 생기게 됩니다. 일주일의 텀이 지난 이후에 신청을 해줄 수 있다라는 단점이 생긴 거죠. 하지만 어떻게 해요? 변경된 정책에 맞게 저희는 맞춰 나가야겠죠. 그럼 여기에서 팔월 오일에 잘 팔리던 제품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 끝나면 가격은 다시 높아지게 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전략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가격이 갑자기 높아지면 고객의 클릭률이 낮아질 것이기 때문에 노출도와 순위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은요, 저희가 무료 노출 프로모션에 들어갔을 때 잘 팔렸던 가격대가 확실히 고객이 원하는 가격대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를 하는 건데요, 저희가 생각하는 단가에 팔기보다 결국 고객이 원하는 단가대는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저희는 팔월 오일이 되기 전에 미리 할인 쿠폰 세팅을 해놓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본인의 제품의 마진 폭에 맞게 할인 쿠폰 세팅이 필요합니다. 만약 제가 마진이 안 남아요. 할인 쿠폰 이십 퍼센트를 넣으면 마진이 안 남는데 할인 쿠폰 세팅에 들어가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팔월 오일이 되기 전에 할인 쿠폰 세팅을 한다든지 아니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 들어가 있는데 할인 쿠폰 세팅을 한다, 그러면 이중 할인이 되기 때문에 역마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무료 노출 프로모션 기간을 확인한 다음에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할인 쿠폰 세팅은 왜 필요할까요? 제가 똑같은 제품 두 개를 판매한다라고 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삼만 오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제품은 사만 오천구백 원짜리 만 원 할인해서 삼만 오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과연 두 제품이 똑같은 제품이라고 가정했을 때 어떤 제품이 더 잘 팔릴까요? 한국인의 특성상 조금이라도 할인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인 쿠폰을 적용을 하는 거예요. 이전에 저희가 삼만 오천구백 원에 팔 제품이더라도 만 원을 가격을 더해 할인 쿠폰을 적용하여 고객의 심리를 자극해보세요. 그러면 구매 전환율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올라가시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화면 보면서 간단하게 어떻게 할인 쿠폰 세팅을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같이 보실 건데요. 할인 쿠폰 적용하는 거 너무 간단해요. 근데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왼쪽에 보시면 프로모션이라고 있습니다. 이 프로모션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 있어요. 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은 제가 방금까지 설명했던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고요. 그거 말고 저희는 할인 쿠폰 관리에 들어오실 겁니다. 할인 쿠폰 관리를 한번 클릭해 주실게요. 그러면 네, 이렇게 나옵니다. 똑같은 제품이더라도 만약에 할인 쿠폰이 없는 것과 있는 것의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할인 쿠폰이 있다면 훨씬 더 이 할인 쿠폰이라는 고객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구매 전환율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어떻게 세팅하는지 설명드릴게요. 할인 쿠폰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즉시 할인 쿠폰과 다운로드 쿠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생각을 해볼게요. 이건 제 개인적인 주관인데요. 다운로드 쿠폰은 저희의 그 할인 쿠폰을 한 번 더 다운로드를 눌러야 할인 쿠폰 적용이 돼요. 그러면 고객의 입장에서는 한 번 더 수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귀찮을 수가 있어요. 저는 즉시 할인 쿠폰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할인 쿠폰 명은 저희의 제품으로 해놓는 게 관리하시기가 편해요. 예를 들어 저는 휴대용 선풍기라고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날짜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 날짜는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저희가 팔월 오일부터 끝난다. 그럼 팔월 오일부터 일주일 뒤에 다시 신청을 할 수가 있겠죠. 팔월 오일부터 시작해서 팔월 십이일까지 일주일 동안은 할인 쿠폰이 진행되게 이렇게 미리 세팅을 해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꿀팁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 할인 방식입니다. 할인 방식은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 만약에 저희의 제품의 가격이 삼만 오천구백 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만 원 할인을 들어갈 거다 라고 했을 때 그냥 만 원을 넣는 게 아니라 할인율 삼십 퍼센트, 거기서 최대 할인 만 원을 넣어주시면 이제 와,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네 하면서 만 원 할인을 받게 되는 어...
고객 기만인가요? 아니요. 고객의 심리를 이용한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삼십 퍼센트의 만원 할인 쿠폰을 적용을 해주시고 여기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의 옵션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끝입니다. 옵션 아이디는 상품 관리에 들어가서 저희 제품의 옵션 아이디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참 간단하죠? 저희가 미리 무료 노출 프로모션 팔월 오일에 변경되는 것에 대해서 미리 대비해서 매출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자의 주제로 오늘 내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그러면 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 말고도 다양한 프로모션 혜택들이 있어요. 과연 그런 프로모션 혜택들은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노출 프로모션에 대한 피디에프 자료입니다. 이제 웬만하면 알고 있던 게 두 가지예요. 무료 노출 프로모션만 알고 있는데 무료 노출 프로모션 말고도 특별 기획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어 특별 기획전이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계정의 프로모션에 무료 노출 프로모션 탭이 있는데요. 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 탭을 누르자마자 나오는 게 이십팔 일 이후로부터 변경이 된다. 같은 상품 안 되고요. 원래 프로모션 진행 기간이 삼십 일이 아니었었는데 한 프로모션당 삼십 일밖에 안 되고요. 같은 상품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할 경우 진행 종료일로부터 칠 일 후 참여가 가능하고요. 수정 가격이 제한이 안 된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 있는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무료 노출 프로모션을 쿠팡에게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무료 노출 프로모션을 제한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에 보시면 특별 프로모션이 나와요. 식품 주말 할인, 초복 음식, 중복 음식, 스낵, 간식, 더블 할인데이, 여름 시즌 폭염, 열대야 등등 다양하게 나와요. 저는 식품을 안 파는데 어떻게 한 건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다른 계정을 하나 갖고 오면 똑같이 떠요. 여름 시즌 할인, 더블 할인데이 등등 다양한 프로모션의 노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프로모션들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나? 먼저 첫 번째, 본인 카테고리, 본인이 판매하는 제품의 카테고리에 따라서 이 프로모션의 노출도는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이런 특별 기획전은 어디에 노출이 되나요? 바로 저희가 핸드폰으로 쿠팡에 로그인을 하면 특별 기획전 배너라고 나오게 돼 있죠. 저희의 상품들이 노출이 되게 됩니다. 이 기획전은 꼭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 기획전은 어떻게 해야 받을 수가 있을까요? 카테고리별로 기획전이 다 다릅니다. 내가 식품을 판매하면 식품에 관련된 기획전이 많을 수가 있고요. 내가 만약에 스포츠 레저를 판매한다면 스포츠 레저에 관련된 카테고리는 적을 수가 있어요. 쿠팡이 프로모션 특별 기획전을 주는 파트는 카테고리별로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카테고리에 맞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본인의 카테고리에 맞지 않더라도 아까 보신 것과 같이 더블 할인데이나 여름 시즌 할인 이렇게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특별 기획전은 다 같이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이런 제품들은 어떻게 들어갈까요? 바로 판매량이 있는 제품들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내 제품의 기존의 판매량이 최소 다섯 건에서 열 건 이상 판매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제품일 때만 쿠팡이 역으로 저희한테 프로모션을 열어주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하나하나 이렇게 지정을 해서 이런 프로모션을 열어줄까요? 아니죠. 쿠팡 에이아이가 최소 판매량을 넘긴 친구들한테만 어떻게 한다? 특별 기획전에 들어갈 수 있는 혜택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신청하고 받아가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청하기가 나왔다면 이 신청하기를 먼저 눌러줍니다. 눌러준다면 이렇게 오른쪽에 화면이 나오게 돼요. 프로모션 제한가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 안에서 저희가 프로모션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본인의 마진이 남는 단가 안에서 들어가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판매자 프로모션 가격은 어떻게 할까요? 불사자 한번 들어올게요. 불사자 들어오셔서 제가 만약에 판매할 제품이 쌀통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쌀통을 불사자 에이아이 키워드 분석에 검색을 해주시면 에이아이가 키워드를 분석해줍니다. 그럼 저희는 지금 쿠팡 프로모션이죠. 그럼 네이버 분석이 아니라 쿠팡 분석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쿠팡 분석에 들어가시면 제일 잘 팔리는 단가대들은 결국 정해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 만 삼천구백 원부터 만 칠천백 원대 가격대가 가장 많이 고객들이 선호하는 가격대다라고 분석을 해줬어요. 그럼 이 가격대대로 무료 노출 프로모션에 들어가야 이 두 가지의 효과가 음, 죄송해요. 표현이 웃긴데. 이 고객들이 원하는 가격대로 들어가야 무료 노출 프로모션까지 들어갔을 때 노출도를 얻고 구매 전환까지 다 가져갈 수 있다라는 꿀팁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신 다음에 수량 있죠? 수량은 최대한 많이 해주세요. 최대한 많이 해주시고요. 출고 소요일 일 일, 그리고 무료 노출 프로모션 동의서 신청하기 누르면 빠르면 세 시간, 늦으면 하루 안에 다 승인이 납니다. 지금 내 제품이 조금이라도 안 팔리는 것 같으시면 어쩔 수 없죠. 노출을 시켜야 돼요. 쿠팡의 힘을 빌려서 노출을 시켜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만약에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모든 제품들을 다 승인을 해줄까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무료 노출 프로모션 신청하기 버튼을 저희가 눌렀다면 누른 제품을 쿠팡 에이아이가 다른 마켓들 대비 저렴하게 신청한 게 맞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저희 상품명 그리고 썸네일을 한번 한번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과연 쿠팡 무료 노출 프로모션 제일 저렴한지를 체크한 다음에 저렴했을 때 승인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네이버 십일 번가 지마켓 등등 다른 오픈마켓에 비해 제일 저렴하게 등록하는 게 맞는지 체크하신 다음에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로켓그로스를 들어간다, 다른 오픈마켓의 가격이 더 저렴할 경우 로켓 배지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 때문에. 그러니까 꼭 체크하시고 신청을 하셔서 무료로 노출도를 더 높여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그러면 또 새로운 정보가 나왔을 때 힘찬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런 신속한 정보를 바로 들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찬!